알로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스티커 소개, 저 스티커 소개 삼 탄을 해볼 건데, 아, 스티커 소개를 좀 많이 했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학년이 됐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어요. 좀 컸는데, 컸는데, 컸거든요. 제가 좀 커가지고, 일단은 소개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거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랑, 그리고, 스티커북이 두 개예요. 옛날 스티커북이랑 현, 지금 현재 스티커북이 있어요. 짠. 이렇게, 이렇게, 짠. 이 스티커북이랑 이 스티커북, 짠.
세상은 여전히 흑백에 머물러 있는 줄도 모릅니다.
네. 아니, 잘 안 보이는 이거는 사, 가격은 안 보여드리고요. 나 스티커북이라고 돼 있죠. 이걸 좀 올려야 되는데요. 지금 올릴 받침이 없어요. 잠시만. 가져왔는데.
화장실 한 칸을 휴게 공간으로 쓰며 편의점 컵라면 끼니를 때우고 있는 누군가의
아니요.
어느 날 갑자기 일자리를 잃고 크레인 위로 올라가야 했던 누군가의 아내.
아니, 이거 말고 이거 해야겠어. 이거 해야겠어. 이거 딱 맞네, 이거.
유출의 삶이 이천십칠 년 오늘 여전히 진행 중인 얘기입니다.
이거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딱. 딱 맞아. 딱 맞죠?
돌이켜보면 위대한 역사가 된 오월 혁명은 국가 권력 위에 숨진 억울한 죽음을 외면하고 헌법 분노가 거꾸로 나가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네. 이, 이거는 지, 옛날 스티, 옛날 스티커북이 아니라 지금 현재 스티커북입니다. 옛날 현재 스티커북이고, 이거는 제가 그때 여러분께 소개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지난해 우리는 국정농단에 함께 분노하며 다시 함께 거리에 섰습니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이 캔디 스티커가, 캔디 스티커가 떨어졌어요. 아이고, 잠시만요.
절박한 거예요. 절박한 거 아닌 거죠.
어딨지?
아니, 그 국민을 우습게 보는 거고요.
짠. 한,
주인으로 안 보고 거기서 분노가 된 거죠.
자세히 보이시나요? 이 스티커가 떨어졌어요. 딱 이렇게 붙이고, 이거랑 이 스티커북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그 뭐지? 이 지금 이 옛날 스티커부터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 화일 스티커, 그리고 이 스티커까지 소개를 할 거예요. 아, 좀, 좀 치우고 여기 좀 지저분한 점이
유진아, 바이올린 이렇게 뭐 먼지 들어가면 이 나중에 고장나기 싫다 빨리 넣어놔. 어?
빨리
지난 오월 이십팔일 일 년 전 그곳에서 한 생명이 숨졌습니다.
다 얘기했다.
구의역에서 홀로 스크린도어를 수리하던 외주업체 직원.
네, 죄송합니다. 제가 엄마 목소리가 들렸는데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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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승강장 앞에 섰습니다.
어, 정말 죄송해요. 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가차없이 조롱하는 약자의 위치에서 살아간 김구를 평범한 보통 사람들은 여전히 잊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장난하니.
오늘도 누군가는 숨지고 모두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은 아직 멀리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네, 다시 촬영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스티커북을 소개를 해볼게요.
목소리를 낼 때 스스로 누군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여기 보시면요. 그냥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해야겠어. 소개할 때만 이렇게 할게요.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일 우리는 다시 민주주의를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이 그 밝은 데서 해야겠다.
삼십 년 전 일본 독재 정부에서도 민주주의를 자리에 중앙했습니다.
밝은 데서, 네, 최대한 밝은 데서 했고요. 근데 이제 그림자 때문에.
국민이 정의와 나라의 주인임을 외치며 새로운 역사를 만든 것은 결국 이 땅의 평범한 국민들이었습니다.
이거는 동물 스티커인데요. 약간, 약간,
그리고 우리에게 그의 여름 승리의 기억은 커다란 힘이었습니다.
음, 보이시나요?
지난해 이게 나라냐라는 욕으로 가득했던
채점이 안 돼서 이거
아니 오빠 내 수원
국민들의 공감대가
갈게요.
쪽에 오빠 예약전 팬티 없다 해가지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고 새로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엄마 조용히 해.
어 오빠야 팬티 오빠
엄마 조용히 해.
이어진 팔십칠 년 유월
내 빵거 없다 해갖고
엄마 조용히 해 하고
승리를 완성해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의
뒤지다고 오빠.
조용히 하라고.
욕은 없는 날,
오빠 도둑
네, 죄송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확 있는 게야.
시끄러운 좀
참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날,
부탁드리고요.
늘어났다 이거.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일단 채점 안 되니까요.
오빠 우리 예전에 그거 동전 모았다 첫
그것이
가 있는데 약간 쿠션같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번째 판에 그게 이사하면서 뒤로 다 넘어가가지고 어, 저거 오빠 이빨 찼다
우리의
펭귄 귀엽죠?
지금.
미래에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디저트 스티커입니다. 디저트 도너츠이고요.
새로운 정부가 유월 항쟁과 촛불혁명의 여건을 잘 담아내도록 방심을 해주지 않고 지켜봐야 합니다.
아니 이게 채점이 안 잡혀. 이게
국가의 사랑은 국민들이 공적인 관심사로 외면하는 순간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잘 안 잡혀. 밝은 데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밝은 데서 해도 이게 음. 제가 이 스티커 이게 친구한테 좀 뜯겼어요.
국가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딱! 딱 사놓고 왔는데 딱 그때 친구가 꺼내와가지고 그때 좀 당황을 했죠. 잉.
최근 서울시가 주요한 논란이 서울역사 옥수파운드
네, 학교에서 스티커 교환하기가 좀 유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유행하는 강한 스티커 뜯겼고요. 이 스티커도 뜯겼고, 그리고 여기 다 뜯겼어요, 거의. 그리고 이거는 구데타마. 타마, 그리고 이거는 알파벳. 알파벳 스티커, 진짜.
알파벳 스티커. 짠! 이거는 N입니다. N이고요. 이거 긴 스티커고요. 와, 진짜 안 보인다.
유진아, 우리는 안 쓸라 해도 끝내자 싶은데 너 아빠는 안 씻고 저녁 때는 있다.
그리고 케이크 스티커.
지저분하게.
조용히 해주세요.
아빠 걸 말라 촬영하지 니 걸로 하지.
아, 조용히 해라. 내 거 안 된다고. 네, 그리고 이건 하트 스티커 다섯 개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그 뭐지, 그거 코디, 코디 스티커입니다. 어, 이제 좀 채점이 잡히네요. 근데 이렇게 세트가 돼 있는데 이거 좀 잃어버렸거든요. 옛날 스티커에 좀 됐어요. 참 예. 그리고 눈 스티커, 눈 스티커 진짜 한 개밖에 없어요. 왜? 이 징그럽나요? 징그러워요? 징그럽죠? 눈 스티커입니다. 음, 스티커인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스티커가 좀 그래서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입체 스티커예요. 입체 스티커. 그냥 떼고 있어요. 저. 이렇게 이거는 입체 이렇게 입체가 있는 스티커고요. 이것도 친구한테 딱 두 개나 뜯겼고요. 도티 스티커. 그리고 크리스마스 스티커입니다. 이거 트리 진짜 예뻐요. 트리. 짠. 별로 안 예쁘죠? 아무튼 조금 예뻐요, 조금. 그리고 케빈. 케빈. 그리고 곰돌이 엄청 귀여운 거 뜯겼고요. 그리고 이거 캐리는 뭐 참 그냥 모르겠고. 그리고 이거는 그 말랑 스티커는 진짜 말랑해요. 이거 진짜 말랑말랑 스티커. 그리고 이거 스티커는 말랑 스티커.
빨리 배울 것 좀 다 같이.
그리고 헬로키티 코디. 그리고 말랑 코디 코디. 그리고 주토피아 그거 하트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들이 준 거예요. 이거랑 아, 옆집 친구가 준 거고 이거 두 개는 제 거. 겁니다. 그리고 하트 스티커랑 이거 스티커. 그리고 뭔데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건 입체 스티커, 강아지 스티커. 그리고 이건 그 시크릿 주주 스티커, 주주랑 릴리. 그리고 하, 그거 뭐지 말랑 스티커. 이 진짜 귀엽죠? 그리고 얘는 헬로키티 스티커. 이게 다 내가 아끼는 겁니다. 그리고 신비 스티커. 근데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내가 좀 스티커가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유진아, 너 아빠 잠 온다고 안 그랬니?
하, 조용. 네, 그럼 다시 이제 봐.
우리의 개장 시간은 열두 시다.
네, 좀 이렇게 약간 겉에 어둠 좀 네, 이거랑 그리고 팔 스티커 있다. 팔 스티커. 팔 스티커. 아, 제 이름 이렇게 본 사람, 본 사람도 계실 거예요.
내가 보고 싶으면 볼라 해도
본 사람 진짜 본 사람은 진짜 모른 척 해주세요.
어,
때문에 못 본다. 오빠 나 사람 나가는 길래.
아, 진짜 제 이름인데 제가 미리 그 초도 있거든요. 그 무슨 초등학교인데 다 적혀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보면 안 돼요.
오빠야, 끄는 거하고 제대로 딴 거 봐라.
아, 진짜 보면 안 돼요.
끄는 거 오빠 딱 제대로 해라.
일단 소개할게요. 이 스티커면은 자세히 보여드릴 수가 없.
김유진.
아, 수가 없어.
엄마 뭐 엄마 엄마.
이거는 그,
아니, 새끼를 낳건데.
그거, 그 표정인데, 표정인데 야광이에요. 보시면 그 야광. 보이는 사람인가? 이게 뭐냐 안 보여. 그 야광 스티커 투명. 투명 스티커. 투명 스티커.
어디 건데 오빠야?
이게 초점이 안 보일 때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응?
이렇게.
차 어디 건데 오빠 저거 방금.
그리고
아, 오빠 벤츠 오빠. 벤츠 뭐 뭔데 오빠야?
아니 그리고 별 스티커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빠 나 지금 이상하나?
이소벨. 그리고 이건 아이카츠 스티커, 메모지 스티커 같은 거.
오빠 웃기고 있는데 웃기는 안 잡히나?
그리고 이거는 라라 프리파라요. 아우, 진짜 반짝반짝거려요. 이게 홀로, 아이고, 이게 홀로그램이어서 초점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 이렇게 진짜 반짝,
아니 오빠 이 사람이 오빠 친구라고?
진짜 반짝반짝거리죠. 잠시만요. 음, 이거 잘못 붙였어요. 네, 이렇게 붙였고 이렇게 했고요.
그 야가 오빠 야가 태연이 엄마거든. 그 전라도 여자거든. 걔랑 나이가 똑같아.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 스티커 여긴 진짜 예쁘게 막았어요. 보세요. 짠! 이쪽에 좀 예쁘게 맞죠? 아닌가요?